대학전공개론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입니다. 제가 대학 입학과 관련해서 전공 선택할 때 도움을 드리려고 영상 계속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눠볼 주제는 지방대학의 유명학과, 유망학과 이런 데 진학하는 게 과연 얼마나 우리한테 취업할 때 나중에 도움이 되는지 해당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려고 갖고 왔어요. 보통 우리가 입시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는 여러 가지 데이터라던가 뭐 학교의 입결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전공과 관련된 부분은 좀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 가지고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오는 어 이런 전공들이 앞으로 어 전공들이 유망하다 이런 얘기를 상당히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대학들이 전공 이름을 정말 마구 바꿔요. 이게 되게 바꾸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자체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데 뭐 예를 들어서 사 차 산업혁명이랑 조금 연결된 단어들 있죠. 뭐가 있어요? 뭐 에이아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사이언스 어쩌고 이렇게 붙는 것들 있습니다. 사이언스 이렇게 붙는 것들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데이터 어쩌고 뭐 요렇게 붙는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기계와 관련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자동 제어와 관련된 무슨 이야기라던가 무슨 여러분들 알고 있는 융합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전공의 이름들이 이렇게 붙는 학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 학과들이 보통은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 게 좀 그래도 좀 brand value가 있는 학교들은요, 어, 이렇게 이름을 마구 바꾸지는 않아요. 기본적으로는 신설 학과가 있다고 하면은 신설 학과에다가 최근에 얘기하는 뭐 디스플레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반도체라던가 이런 식으로 이름을 좀 붙이거나 아니면 이제 산학 협동 과정 해가지고요, 회사랑 같이 이제 계약학과라고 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 아니면은요, 특별히 이런 이름을 쓰지는 않아요. 그런데 어, 보통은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지방대에서 아무래도 조금 경쟁력이 있어야 되다 보니까 뭐 요즘 학교 이름 바꾸는 것도 유행이잖아요. 지명 빼기 이런 거 되게 유행을 하는데 이런 이름들도 상당히 많이 바꾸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학과 이름이 괜찮아서 학교 브랜드는 조금 뭐 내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전공이 괜찮으니까 나중에 졸업하면은 취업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런데 여기에는 좀 숨어 있는 게 있는 게 뭐냐면요, 학교의 교육과정과 이 교수진의 열이에요. 교수진의 열인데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만약에 뭐 빅데이터 관련된 전공을 해요. 내가 빅데이터 관련된 전공을 하면 당연히 뭐 배우겠어요? 뭐 데이터를 정제하는 것도 배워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수학의 기초 통계를 배워야겠죠? 그 다음 뭐 배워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툴을 배워야겠죠? 툴 뭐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뭐 R이라던가 뭐 파이썬 이런 거 우리가 써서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뭘 배워야 됩니까? 컴공 관련된 뭐, 뭐 관련된 지식이라던가 아니면 플러스 비교과 활동. 자, 이게 병행이 돼야지 요 관련된 전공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게 만약에 컴공이 옛날에 잘 안 팔리니까 그냥 바뀌었다. 그러면 안에 교육과정을 보면 그냥 C 언어 그냥 배우고 뭐 그냥 전산 관련된 거 뭐 배우고요. 특별히 뭐 배우지 않아요. 그러니까 많이 헷갈려 하는 게 컴퓨터공학 같은 데 입학을 하면 당연히 뭐 코딩이라던가 뭐 개발이라던가 이런 거를 가르쳐 줄 거라고 알고 있는데 그런 교과목 자체가 없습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런 것들은요, 학교에서 기본적으로 배우면서 여기서 이제 비교과 활동과 또 이제 뭐 공모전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랩실이라던가 뭐 연구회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학생들끼리 자체적으로 해요. 여기에 교수님이 껴있는 거죠. 자, 그래갖고 여기서 지도를 받으면서 해왔던 경험들이 나중에 실질적으로 전산, 빅데이터 이런 데나 관련된 경험이 돼서 어, 취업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지, 그냥 저스트 학교만 전공 좋은데 나왔다고 조금 이름 있는데 나왔다고 해서 취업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좀 다니다 보면 문제가, 제가 또 여기 교육과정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교수님 열의 부분도 있어요. 실제로 이쪽에 대학을 나온 학생들을 만나보면요, 좀 답답한 게 보통은 상당히 최신의 기술, 예, 최신의 기술이나 어떤 최신의 트렌드, 자, 이런 거를 수업을 다루는 수업들이 있는데 대부분 이거는 시간 강사 교수님들이 보통 다뤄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기존의 뭐 교수님들 중에 이거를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없어요. 뭐, 뭐 제가 볼 때는. 그러다 보니까 어, 최신 기술이나 이런 거는 조금 젊은 강사분들이 잘 가르쳐 주시네? 근데 이 나중에 내가 이제 취업할 때 돼갖고 이 교수님 찾아가면 이 교수님 안 계세요. 시간 강사니까 학기 십오 주 수업하면 뭐 굳이 여기 계실 필요 없죠. 자, 이러다 보니까 나중에 어, 나는 그럼 이걸 어디다 물어봐야 되지? 그럼 이제 물어볼 데가 없는 거예요. 자, 이러다 보니까 나중에 어, 그럼 취업 어떻게 해? 이러면서 상당히 머리 아파지는 경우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취업할 때 해당 관련된 전공에서 전공 이수한 거, 전공 이수와 관련해서 한번 성적표랑 일람표를 갖고 와봐라. 이렇게 해서 보통 이제 어, 이 사람이 전공에서 얼만큼 공부했는지를 평가를 하는데, 자, 여기에서 교과목을 딱, 어, 펼쳐보면은 별거 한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심화 있게 한 게 없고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배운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 드린 적 있죠. 경영정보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산업공학이랑 되게 비슷한데, 뭐 경영이라도 못하고 전산이라고도 못하고 산업공학이라고도 못하고 애매하다, 이런 얘기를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기존에 지방대에 이렇게 이름 아주 전도유망한 이름을 갖고 있는 전공들 대부분이 기존의 다른 전공들에서 이름만 바꾼 케이스들이 많아요. 교과 활, 교과 관련된 교육 과정이라던가 그 다음에 비교과 활동이라던가 이런 부분, 이런 건 다 결국 학생하고 학교 교수님들하고 학교의 어떤 지원, 이 삼박자가 딱 맞아져야 이 비교과 활동이 잘 돌아가거든요. 여기서 배우는 게 많은데 이게 미진한 학교들, 그냥 학교에서 수업만 듣고 그냥 수업 듣고 땡이에요. 그냥 사 년 다니면요, 졸업할 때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자, 이러한 것들이 잘 돌아가는지를 정말로 잘 보고 가셔야 돼요. 제가 전에 영상 중에 어, 인원 미달난 대학 가도 되나요? 라는 영상에 제가 얘기했어요. 비교과 활동을 학교에서 얼만큼 지원해 주는지를 꼭 보고 대학을 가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생각하셔가지고 전공을 선택하실 때 학교와 전공이랑 과연 어떤 이 히스토리가 있는지 조금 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거를 저는 여러분들한테 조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계속 관련해서 여러분들 전공 어, 좀 더 어, 공부해갖고요. 여러분들 제가 아는 것들 잘 어, 만들어서 여러분들 영상으로 또 계속 올려서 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지방대학교 유망학과 전망과 현실 차이를 조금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이었습니다.